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인생의 방향을 바꿔준 한 문장을 이야기하려 합니다. 그건 한 선생님이 제게 해주신 말이었어요. 고등학교 시절, 저는 늘 조용한 아이였습니다. 눈에 띄지 않고 뒤에서 묵묵히 있는 그런 학생이었죠. 공부도 발표도 체육도 잘하지 못했어요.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면 괜히 움츠러들곤 했습니다. 왜 이렇게 느리냐? 그 말이 늘 따라다녔죠. 그래서 저는 느리다는 게 부끄러운 일인 줄만 알았습니다. 그날도 시험을 망치고 풀이 죽어 교실을 나서려던 순간이었어요. 국어 선생님이 제 이름을 부르시더니 잠시 교단 앞으로 오라고 하셨습니다. 그리고는 조용히 이런 말을 하셨어요. 넌 말이야, 남들보다 느릴 뿐이야. 근데 느린 게 틀린 건 아니야. 느리게 가는 사람만 볼 수 있는 풍경이 있어. 그 말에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했습니다. 누군가 제 속도를 탓하지 않고 그 속도 안에 의미를 봐준 건 처음이었거든요. 그날 이후 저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. 남보다 빠르지 않아도 괜찮다고, 내 걸음으로 걸어가도 된다고 믿게 됐어요. 수업 시간엔 필기를 꼼꼼히 하며 글씨를 쓰는 속도마저 즐기게 됐습니다. 남들이 다 지나친 문장 속에서 저는 자꾸 마음에 남는 단어를 발견했죠. 그게 습관이 되었고 그 습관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. 지금 저는 글을 쓰는 일을 합니다. 라디오에 사연을 쓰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하죠. 때로는 아직도 느리지만 이제는 압니다. 그 느림 속에도 분명한 방향이 있다는 걸요. 가끔은 문득 그때의 선생님이 떠오릅니다. 복도 끝에서 조용히 웃던 그 얼굴, 그리고 그 한마디. 느리게 가는 사람만 볼 수 있는 풍경이 있어. 선생님, 그 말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. 아직도 제 마음속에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. 여러분에게도 그런 스승님이 계신가요? 당신이 흔들릴 때 조용히 등을 토닥여준 그 한 사람 말이에요. 오늘 밤 그분께 마음속으로 인사 전해보세요. 선생님, 감사합니다. 그때의 말이 아직도 제 길을 밝혀주고 있어요. 이곳은 당신의 마음이 머무는 라디오. 저는 썰DB였습니다. 오늘도 당신의 느린 걸음에 따뜻한 바람이 불길 바랍니다.